안녕하세요. 예배연습실의 예배인도자 심종호입니다. 이번에 함께 나눌 곡은 예배합니다입니다. 여러분 정말 많이 부르시는 곡이고 저도 제가 쓴 곡은 아니지만 Rose Park이라는 분이 쓰신 곡인데요. 제가 쓰진 않았지만 저의 고백으로 예배에서도 굉장히 많이 부르고 있는 찬양입니다. 이 곡은 하나님을 완전하신 나의 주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의의 길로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간구죠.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이렇게 결단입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과 일하심을 드러내기 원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있고요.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하나님께 내 믿음의 고백을 드리면서, 이게 사실은 고백이지만 어떻게 보면 간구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고 결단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나의 삶을 사용해 주시기를 구하면서 불러야 하는 노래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보통 F키로 부르는데요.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네, 이렇게 완전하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완전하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완전하게 인도하고 계셔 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지금 이해가 되지 않는, 하나님이 내 삶을 왜 이렇게 인도하시는지 잘 모르겠는 사람이 하나님께 완전하신 나의 주님 이렇게 고백하겠죠. 그러면서 하나님, 내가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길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대로 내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예배합니다라는 고백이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며 내 안에 있었던 생각들, 그리고 내 안에 있는 두려움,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염려들을 다 주님께 맡겨드리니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온전하신 길로 다스리시고 인도해 달라는 이제 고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시험해 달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길로, 완전하신 길로 나의 길을 인도해 주십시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많은 확신보다는 하나님께 두려워하면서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맡겨드리는 겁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네, 후렴 보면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잖아요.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네, 어떻게 보면 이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높이는 찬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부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완전하신 분이심을 높이는 겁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완전하신 하나님이심을 높이며 나는 하나님께 그 온전하신 계획과 인도하심에 내 삶을 맡기는 내용으로, 그래서 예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배한다는 의미는 내 삶을 주님 앞에 내려놓겠습니다. 주님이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라는 고백으로 예배합니다라고, 경배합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예배합니다 이 곡 함께 나눴고요. 다음에 또 좋은 곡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예배연습실의 예배인도자 심종호였습니다. 또 만나요.